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충훈입니다. 종이는 1000년을 가고 비단은 500년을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종이 한지는 내구성이 강하고 잘 찢어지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전주 한지를 활용한 다양한 패션 용품들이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해마다 전주 한지 패션 대전을 통해 한지를 활용한 다양한 작품들이 선을 보이고 있는데요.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언택트 방식으로 전주 한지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렸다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 사단법인 전주 패션협회 최경우 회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전주의 상징이나 다름없는 한지와 또 패션이 만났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 세계의 한지의 우수성과 아름다움을 알려 나가고 있는데요. 사단법인 전주 패션협회는 어떤 단체인지 먼저 설명을 들어볼까요?
전주 패션협회 올해 24살 되었습니다.
네.
1997년에 창립됐고 저희가 98년도에 처음으로 한지 패션쇼를 시작을 해서 올해 한지 패션 대전 23회째 지금 개최되었습니다.
네. 네. 그럼 협회에 소속돼 있는 분들은 뭐 패션 업계에 몸담고 있는 분들만 아닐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주로 처음에는 우리 지역에 그 패션을 전공하는 대학 교수님들, 그리고 강사 선생님들, 학생들, 그리고 산업체 디자이너 선생님들 함께 하셨고요.
네. 네.
지금은 전국적으로 회원이 분포되어 있고 또 학생들은 준회원이라고 해서 그 준회원 이 회원들도 같이 있습니다.
네. 네, 한지 패션쇼를 그 협회에서 처음으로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네네.
근데 그 계기가 굉장히 궁금해요. 한지 하면 왠지 그 아주 전통적인 그 이미지로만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었는데 그걸 패션에 접목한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기가 사실 쉽진 않거든요.
네, 그렇죠. 한지하면 우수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우리 전 세계적으로도 인정받을 정도로 이제 입증이 되어 있는데요.
네.
과거에 그 기록용지로서 주로 쓰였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기록용지 이외에도 그 생활 속에서 보면은 장판이나 벽지나 뭐 창호지 이런 용도로도 쓰였었고 옛날에는 그 옷감, 재료 이런 것들이 부족했잖아요.
네네.
근데 한지로 일정 부분 옷이나 생활용품을 만들어서 입고 사용했다고 하는데 그것은 이제 기록용지로서 이렇게 보존성이 뛰어나다라고는 하지만 그 이외에 부드럽고 질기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보온성이나 통기성이 좋다라고 하는 것, 뭐 이런 여러 가지 우수성들이 있기 때문에 패션 소재로서도 예전에는 불가피하게, 뭐 요즘 이제 패션이라는 용어는 요즘 사용하는 거지만 그 옷이나 생활용품의 소재로 이용되었었던 거죠.
예. 네. <laughs> 네. 그 처음에 이렇게 패션쇼를 딱 했을 때 그때 기억이 선명할 것 같아요.
네. 네.
사람들이 야, 저 한지가 저렇게 된다고? 라는 모습을 봤을 때 반응들이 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저희가 패션쇼 할 때는 종이로 한지 의상을 만들어서 소개를 했고요.
네.
일단 이 종이로 만든 의상이 무대에 올려졌을 때 전통적이고 현대적인 그런 아름다움과 멋이 있잖아요.
네.
그거에 일단은 사람들이 환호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자연스럽게 저거 물 세탁 되나? 찢어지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걱정하죠.
종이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실제로 일반 양지보다는 한지가 훨씬 부드럽고 질기기 때문에 일단 바느질이 가능했고, 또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여러 가지 가공 기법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 통해서 만들어진 의상이 물론 물 세탁이 가능하지도 않았고 아주 오래 입을 수 있을 정도로 내구성이 좋은 건 아니었지만 생각보다 무대에서 입혀질 수 있는, 심지어 이제 비가 올 때도 패션쇼를 할 수 있을 정도는 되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비 오는데도 패션쇼를 하는 걸 보면서 이제 그 섬유하시는 분들이 저거를 물세탁 가능한 걸로 실용할 수 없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끔 저희가 동기부여를 한 거죠. 그래서 2004년도에 물세탁 가능한 한지 실이 개발됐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종이로 만든 의상을 통해서 패션쇼를 했는데 보는 옷이 입는 옷이 된 거죠.
네. 아.
정확하게는 보고 입는 옷이 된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는 더 완벽하게 개량이 된 거군요.
이제 실용화 산업화의 이 첫 삽을 2004년도에 뜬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 한지의 다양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패션쇼도 기획을 하셨는데요. 그 밖에 그 단체에서는, 협회에서는 더 많은 그 기획물과 또 행사들을 또 선보이고 있다면서요.
네, 저희 전주 패션협회가 처음에 한지를 가지고 그 패션 행사를 했잖아요.
네.
그게 이제 한지 패션 대전의 시작이고, 이후에도 사실 패션하면 한복도 있고 양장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그런데 저희가 소재를 한지를 주 소재로 쓴 거죠. 그것은 우리 지역의 특산물이 한지잖아요.
네.
그리고 이 한지가 패션 소재로서도 충분히 여러 가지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고, 아까 앞서 제가 부드럽고 질겨서 어느 정도의 내구성이 있다라고 했는데, 그 이외에도 한지사 소재는 건강에 좋고 환경에 좋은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항균성이 아주 뛰어나죠.
예.
항균성이 좋다라고 하는 건 이제 그 소취성도 뛰어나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제 그 이외에 여러 가지 흡습성이나 염색성, 통기성 이런 것들이 좋기 때문에 건강에 좋고 환경에 좋은, 요즘에 이제 현대 사회에 와서 이제 건강, 환경 이런 게 중요해졌잖아요.
네.
그래서 그러한 것에 이 패션 소재로서의 우수성, 그 고기능성을 가지고 있어서 저희가 패션 소재로 활용을 했고, 그 이외에도 한지 패션 그 행사 이외에 저희가 한복 관련한 행사도 상당히 많이 했고, 이것은 이제 국내뿐만이 아니고 해외에서도 지금 한 20개국 이상 정도, 아니, 20여 개 도시 정도를 이렇게 방문한 것으로 제가 찾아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있고요.
네. 네. 네.
이러한 한지를 소재로 한 다양한 한지 패션쇼나 한복 패션쇼나 이런 거 이외에 저희가 조금 더 실용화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한옥마을에서 한지 티셔츠데이라고 하는 걸 가을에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개인적으로 학생들이 이제 패션하는 학생들이 실용하기 위해서 티셔츠를 디자인해서 이렇게 공모전을 하는 형식이었는데 몇 년 전부터는 팀별로 공모전을 해서 단체 티를 만들어서 공모전을 하면 거기에 이제 입상한 그 팀별로 그 학생들이 댄스팀이 입고 나와서 공연을 해요.
오. 예. 네. 아, 한지를 입고 또 공연을 해요?
티셔츠를 입고.
이야.
그러면 물세탁 돼요? 이런 얘기를 굳이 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그런 행사를 해왔고 또 연장해서 최근에는 그러한 행사를 통해서 요청을 받았어요.
그렇죠. 음. 음.
어르신들 모시고 티셔츠 체험을 좀 해줄 수 있냐라고 해서 저희가 어르신들 모시고 한지 티셔츠를 활용해서 전사 체험이나 천연염색 체험이나 이런 것들을 또 해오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그 티셔츠 얘기가 나와서 오늘 제가 좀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그 한지로 만든 셔츠잖아요.
네.
네, 제가 한번 좀 펼쳐볼까요?
네.
근데 지금 촉감이 그냥 일반 셔츠의 섬유의 촉감이에요. 네.
조금만 더 만져보시면 기존의 면 티셔츠 만져볼 때하고 약간 느낌이 다를 텐데요.
네. 음. 음.
조금 더 우리식 표현으로 고슬고슬하다라고 하는 느낌이 있잖아요.
음. 좀 더 시원한 느낌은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지금 들고 계시는 것은 이번에 2020년 전주 한지패션 대전의 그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기념 상품을 제작해서 그 취약계층에 나눠주고 또 일부는 판매해서 또 수익금은 기부하는 형태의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 지금 들고 계신 이 작품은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힘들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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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네네.
그래서 그 평화나 치유를 주제로 하는 작품 이미지를 출력해서 상품화한 것인데요.
네. 음. 음.
제가 그 티셔츠 잠깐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100% 한지사 티셔츠는 아니에요.
음. 아니에요.
면하고 그 한지사하고 혼방된 겁니다.
음.
보통 지금 들고 계시는 것은 면사가 70%, 한지사가 한 30% 정도 들어갔는데 그 30%만 들어가도 충분히 이제 항균성이나 원적외선 방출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좋아서 그 건강에 좋다라고 입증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음. 제 기능을 또 할 수 있는 거군요.
네.
아니, 뭐 하나가 더 있어서, 예, 요거 하나, 요거 이제 좀 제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하나 더 들어주시죠. 네. 아, 네.
<laughs> 예.
그러면 그 안에 있는 텍스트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네. DO가 보이고, E가 보이고, 예.
Do you have a 드림.
드림.
네네. 요거는 전북대학교 홍찬석 교수님 작품인데요.
네.
지금 저게 디지털 프린터기로 출력됐어요.
네네네.
네, 이제 옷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소재도 환경 친화적이지만 그 염색이라고 하는 것도 상대적으로 환경에 지금 문제가 덜 되는 방식을 택한 거죠.
네.
보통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염색 공정이고 이때 염색 폐수가 엄청 나오거든요.
그렇죠.
이제 저거는 이제 저희가 프린트하듯이 찍어내니까 염색 폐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거의 없다라고 하는 점에서 전혀 무해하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상대적으로 환경에 오염이 좀 적다라고 하는 환경 친화적인 그 염색 프린팅 기법을 활용했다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아까 그 말씀하셨다시피 이번 그 전주 한지 패션 대전은 언택트 방식으로 진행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이 언택트 방식으로 패션쇼를 진행한다는 게 사실 쉽지도 않고 어떻게 좀 진행이 됐을까 궁금증도 있거든요.
네.
네, 어떻게 진행됐는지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2월, 3월 달부터 계획을 해서 준비를 하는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 코로나 상황이 이렇게 장기화될 줄 몰랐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가급적이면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학교도 비대면으로 이제 결국에는 갔고 그렇게 하면서 저희가 추진 일정을 한 5번 정도 연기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기존에 하던 행사를 이제 올해 할 수 있는 것은 하고 못하는 것은 취소하고 또 새롭게 프로그램을 만들었고 지난 8월 8일에 국립 그 영화 종합 촬영소에서 전체 행사의 중심적인 것들은 촬영을 했어요.
음, 음,
그리고 그 경진대회 같은 경우는 그날 그 당시에서 이제 그 자리에서 심사도 같이 진행을 했고, 그래서 촬영을 했고, 이러한 것들이 이제 한 2주 정도 저희가 그 편집해서 이제 최종 영상본을 만들어서 24일에 그 미디어라든가 SNS를 통해서 이렇게 저희가 송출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사실 처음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언택트 방식으로 패션쇼를 한다는 것이 준비 과정도 굉장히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처음 가는 길은 개척의 길이잖아요.
그럼요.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래서 조금 어려웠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가 이제 그 길을 다 지난 이 시점에서는 지금 우리 생활 환경 자체가 그 언택트 비대면 그리고 온라인 중심의 기반 환경으로 바뀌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 행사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앞으로도 이런 상황은 계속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기반을 마련했다라고 하는 그런 평가를 자체적으로 또 외부에서도 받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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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어렵지만 이러한 그 방식의 변경을 통해서 온라인 방식으로 그 언택트 온라인 방식으로 진행하면서 저희 이전에 현장에 와서 보시던 분들만 볼 수 있던 것들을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됐고 또 국내에서 주로 보던 것들이 해외에 계신 분들도 많이 볼 수 있는 그러한 또 하나의 기회가 됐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네.
네, 그리고 그렇죠.
하나의 플랫폼을 만들어 놓으니까 정말 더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한지 우수성과 또 패션에 대해서 또 공부할 수 있고 그런 기회가 열린 거군요.
새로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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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힘들었지만 앞으로 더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회장님께서는 전주교육대학교 실과교육과 교수로도 재직 중이십니다.
네, 네,
예, 회장님께서 그 한지 패션에 대한 다양한 작품 개발과 또 발표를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이 있다면 어떤 작품이었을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저희는 이제 패션보다는 그 실과에서는 생활소품 중심으로 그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한지를 가지고 처음에는 의상보다는 소품 중심으로 작업을 했고, 작품 활동 중에 기억이 남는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2008년도 경우로 기억하고 있는데, 그때부터 이제 기존에 하던 방식에서 저만의 방식으로 새로운 걸 시도를 하게 되는데, 이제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닭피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렇죠. 네.
그 이 닥나무의 겉껍질을 이렇게 벗겨가, 예, 그거는 그걸 가지고 이제 종이를 만들고요.
네. 탁종이. 네. 종이를 만든 거고. 네.
그 종이 만들기 전에 그 닥나무의 그 줄기에서 이렇게 안에 있는 그 겉껍질을 보면은 섬유들이 이렇게 엉켜 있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걸 닥피라고 하는데, 그걸 염색을 해가지고 그 한지 위에다가 얹어가지고 패치를 하면서 저만의 어떤 그 느낌을 이렇게 연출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 이런 작업들을 통해서 저 스스로 그 보통 이제 학생들이 수업을 통해서 이렇게 몰입하게 되고, 또 거기서 어떠한 그 문제 해결 능력이라든가 창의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발현되면서 굉장히 희열을 느끼거든요.
오, 예. 음. 음. 어.
그런 걸 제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제 작품 주제는 한지와 놀자 또는 한지와 나 그리고 희열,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이제 뭐 올해 같으면 한지와 나 그리고 희열 2020 이런 식으로, 아니면 한지와 놀자 Play with 한지 2020 이런 식으로 작품 주제가 그렇게 바뀔 정도로 굉장히 그 의미 있었고, 그때 그러한 것들이 이제 개인전을 한번 제가 열게 된 계기가 됐었던 것 같아요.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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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때부터 좀 한지와의 연이 맺어진 거고요.
더 많아진 거죠. 네.
네. 그 해외 초청 공연도 하셨죠?
네, 네.
해외에서 반응은 좀 어땠습니까?
당연히 너무 좋습니다.
네. 엄청 신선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네, 그래서
재료가 아주 신선하잖아요.
지금 최근에 지금 작년 2019년도에 그 스웨덴하고 한국하고 수교 맺은 지 60년이어서 저희가 그 기념으로 대사관하고 스웨덴 동아시아 박물관에서 초청을 해서 가서 행사를 하고 왔어요. 그래서 저희 이제 가지고 간 의상에는 종이로 만든, 한지로 만든 의상하고 또 한지사 소재 원단으로 만든 의상을 가지고 갔고 무대에 올려가지고 패션 모델이 아닌 무용수들이 입고 퍼포먼스를 했어요. 예, 요거 그때 당시에 이제 스웨덴에 뭐 한 17개국 대사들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큰 강당에, 음악당에서 모여서 봤는데 일단 이 종이 의상이 갖고 있는 그 이 굉장히 그 화려하고 매력적인, 그리고 이제 종이로 만든 의상이기 때문에 아주 조형성이 좋거든요.
예. 네. 네.
거기에 감탄을 했고 한국 사람들이 그 종이 의상을 가지고 물세탁 가능한 원단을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그런 스토리에 또 많은 관심이 있었고 우리 대사님이 굉장히 그 뿌듯해하시고 자랑스러워하셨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사실 올해 또 한번 기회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중단된 상태입니다.
에헤. 아쉽네요.
네네.
네.
굉장히 한지를 가지고 가서 이렇게 소개했을 때 이제 우리 이 한국인 분들은 굉장한 자긍심 이런 것들 갖게 되는 것 같고 외국 사람들한테는 한국의 전통적인 것들을 재해석해서 현대적인 그런 기술하고 융합해서 저희가 탄생시켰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저희는 전통적인 것들을 계승도 하고 또 발전시켜 나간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의 홍보가 굉장히 좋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뭔가 화려하면서도 그 수수하고 그 전통의 미가 있으면서도 현대적이고 그 경계가 굉장히 좀 자유롭습니다.
네. 네네. 네네.
예, 아주 멋진 작품을 또 선보이셨군요. 이 한지 패션은 지금까지는 뭐 패션쇼나 이런 일반 뭐 해외 대중들에게 이렇게 소개하는 형식으로 많이 선보였는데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이용했을 때는 어떻게 또 변형되고 어떻게 또 개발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일반 사람들에게는 사실은 이런 티셔츠라든가 이런 걸로 지금 입혀지는데 이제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교대 선생이니까 교육적으로 보면 제가 다뤄보니까 한지만큼 조형성이 좋은 종이가 없어요. 이게 이 종이하고 일반 양지하고 다르잖아요.
예, 예.
그래서 기록용지로서뿐만이 아니고 공예용 소재로서도 좋고 약간의 가공을 통해서 종이를 가지고 바느질을 해서 뭘 만들어 보잖아요.
네.
그 자체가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새롭고 참신한 경험이 되겠고 학생들한테 어떤 문제 해결 능력이라든가 사고력이나 창의성을 끌어내는데 굉장히 좋은 교육적 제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요즘 융합의 시대잖아요.
네.
그래서 한지가 패션하고도 만나지만 그 패션에서도 일반 의류 이외에 뭐 의료용이라든가 또 그 항공용이라든가 뭐 한지를 가지고 탄소복합재료도 만들거든요.
네.
그래서 그 건축용이라든가 또 산업용 필터라든가 뭐 음향 뭐 그 소켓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용도로 또 쓰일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 저희 패션하는 사람들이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각각의 분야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요즘 이제 그런 것들이 만나서 콜라보레이션을 하면 나노섬유나 BT 기술이나 뭐 또 이 복합재료나 이런 것들하고 이 같은 그런 그 융합한 그러한 그 작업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한지가 우리의 전통이고 이게 패션에 나왔을 때 마냥 신기한 것만이 아닌 실용성의 면에서도 아주 우수성이 높은 그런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되는 그런 재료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네.
그 한지의 그 전통성이라든지 물론 뭐 한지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 또는 뭐 대한민국의 전통성이 어찌 보면 계속 영위해 나가는 게 큰 숙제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한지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한지의 명맥을 이어나가는 노력, 어떤 부분에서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저희 이제 패션 쪽에서 한지를 보자면 저희 한지사 실을 만들 때 그 종이를 사용하거든요. 한지 종이를.
네.
근데 지금 그 국내산 닭펄프의 생산량이 극히 제한적이잖아요. 그래서 국내산 닭펄프를 이용한 한지를 가지고 실을 만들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 수입한 닭펄프를 썼었고, 또 가격 문제 때문에 닭펄프 대신 마종류의 펄프를 쓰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네.
가격 문제 때문에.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더 해결이 돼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그 닭펄프를 가지고 섬유를 만들기 위한 일부 공정들이 자동화가 되어야 될 필요가 있고, 저희 한지 패션 대전은 그 지금 산업화하기 위한 노력도 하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기존의 종이를 가지고 하는 한지 의상 이런 행사도 계속 가지고 가고 있거든요.
예.
저희가 해외에 나가서 한지사 소재가 이렇게 만들어졌다라고 얘기할 때 종이 의상을 가지고 얘기를 했을 때 가장 설명이 쉬워요.
어허.
이 종이 의상에서 즉 보는 옷이 입는 옷이 이렇게 됐습니다라고 얘기했을 때 얘기가 되잖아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 이 종이를 가지고 의상을 만든다라고 하는 작업들은 패션 소재로서 한지 분명하게 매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리고 최근에 이런 것들의 그런 그 이 요구 때문인지 한지 업체에서도 패션하는 사람들을 위한 한지 종이를 또 많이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여러 겹 겹쳐서 막 중치하는 작업이라든가 뭐 접착심을 많이 붙여야 된다거나 그런 작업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서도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작업 없이도 좀 간편하게 패션 용도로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네, 그래서 그런 종이가 많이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는 우리 그 전통 한지는 용도에 따라서 그대로 복원해서 가져가야 될 분야가 있고 또 어떤 부분은 과거에는 없었던 그런 기술하고 만나서 새롭게 또 발전시켜가지고 용도 창출하는 그러한 그 용도 전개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가야 돼서 전통은 지키면서 계승하고 또 새롭게 저희가 창조해서 가는 것들이 우리 후손들의 그리고 미래 세대들의 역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전주 한지를 가지고 뭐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 가지 용도로 또 활용하고 계신데요. 이 한지로 이것까지는 한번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욕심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회장님께서.
뭐 저 개인적인 욕심이라기보다는 저희 패션협회 전체의 바람이라고 할까요?
네.
그리고 최근에 저희는 이 변화된 환경에 저희 행사도 자의반 타의반 뭐 일정 부분은 요구에 의해서 일정 부분은 뭐 부득불 그렇게 진행을 해왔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요즘 우리 시대에 사는 그런 세상에 디자인이 경쟁력이 굉장히 중요해졌잖아요. 그리고 또 융합이 그 키워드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 행사에서 그런 그 다양한 장르하고 융합을 해서 콜라보레이션 했을 때 훨씬 더 큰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경험을 했고요. 그래서 저희 올해 행사도 지금 보면은 뭐 서예가라든가 화가하고의 콜라보레이션도 있었고 또 저희 이제 올해는 저희 행사 자체를 독립적으로 축제하고 별도로 분리해서 무대를 꾸몄기 때문에 이제 축하 내지는 이제 홍보하기 위한 공연도 했는데 그런 그 뭐 댄스라든가 아니면은 무용이라든가 판소리라든가 뭐 다양한 그런 예술 장르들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한 장르들의 그 공연 의상 이런 것들도 저희 그 한지나 한지사 소재를 전부 다 쓰는 쪽으로.
네.
그래서 저희가 20여 년 이상 처음에는 보는 옷을 통해서 한지 패션을 소개를 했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어느 순간에 이제 입는 옷이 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했고 이제는 보고 입는 옷이 됐고요. 이러한 그 행사를 통해서 앞으로는 보고 입고 또 즐기는 문화 예술을 그 한복과 다양한 장르의 그런 그 예술이 또 이 컨텐츠가 융합된 형태의 그러한 그 즐기는 향유할 수 있는 그런 행사로 해서 조금 더 확장해서 저희가 행사를 진행하고 싶고 궁극적으로는 한지 패션 그리고 이런 걸 통해서 생활화 또 산업화, 세계화 이런 걸 통해서 전주가 그 한지 패션과 또 한복을 선도할 수 있는 도시로 자리매김하는데 저희가 지속적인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네. 예. 네. 네. 전주를 대표하는 특산물 중에 하나죠. 이 전주 한지의 그 역사성과 또 우수성을 알리는데 거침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도 우리 전통을 전 세계에 이렇게 알려나가는데 큰 힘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